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숭실대학교 기숙사 레지던스홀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릴 텐데요. 저는 이천이십 학년도에 일 년 정도 기숙사에 살았었거든요. 그때 기억을 바탕으로 여러분들께 오늘 소개시켜드릴게요. 고고싱! 자, 여기가 기숙사 로비인데요. 로비에서 보시면 남자동과 여자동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기숙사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어, 입구로 들어가실 때는 카드키가 무조건 필요하십니다. 카드를 찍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셨으면 바로 세탁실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기숙사생들이 세탁물을 세탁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걸어오시면 레지던스홀의 알림 소식을 들을 수 있는 게시판이 있습니다. 여기서 기숙사 소식을 들으실 수 있으세요. 이제 그러면 방으로 이동해 볼까요? 레지던스홀은 총 십이 층까지 있고 엘리베이터도 짝수층, 홀수층 따로 운영되고 있어요. 이렇게 복도 양옆으로 방들이 있고요. 자, 이제 방 내부 구조에 대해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방으로 들어가실 땐 카드키를 찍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입장하시면 바로 카드키를 꽂을 수 있는 보관함이 보이는데요. 여기에 카드키를 꽂으셔야만 전기가 들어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면 바로 옆쪽에 신발장이 놓여져 있고요. 어, 신발장도 되게 넓게 잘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신발장이 놓여져 있고, 그리고 안쪽에는 화장실, 화장실이 있고 여기에 냉장고와 서랍장 이렇게 있습니다. 학생들이 사용하기에 정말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 이용하는데 정말 불편함이 없어요. 그리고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책상과 침대가 있는데 여기도 공간이 굉장히 넓은 거 보이시죠? 어, 책상 옆에는 옷장이 있고, 그리고 책상에도 서랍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뒤에 있는 게 침대인데요. 일 인용 침대로 혼자 사용하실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여기는 이 인실인데 이 인실 기준으로 봤을 때 학생이 양옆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저희 기숙사 밖에 나가서 다중이용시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복도를 쭉 따라오시다 보면 휴게실이 있는데요. 티비를 보실 수도 있고 학생들이 자유롭게 휴식을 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층 맨 끝으로 가볼까요? 이렇게 복도 끝으로 오시면 학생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정수기와 분리수거 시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있는 구조들은 각 층마다 모두 동일하게 되어 있는 구조니까 참고하시고 다시 저희는 로비층으로 가봅시다. 이렇게 로비 뒤쪽으로 오시면 기숙사생, 기숙사생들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전자레인지가 있는데요. 어, 식사를 따뜻하게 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외국인들 친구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게 이렇게 외국어로 설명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 보시면 프린터기가 있는데 대학생들이다 보니까 프린터기를 이용할 일이 엄청 많잖아요. 그때 유용하게 이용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바로 뒤쪽을 보시면 무인 택배함이 있는데요. 사실 제가 지냈던 연도에는 무인 택배함은 없었지만 지금 보면 엄청 많은 무인 택배함이 있는 걸로 봐서 유용하게 잘 사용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로비도 다 봤고 이제 지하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이렇게 기숙사 지하에 오시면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고요. 편의점에서는 어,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필요한 물품들을 거의 다 구매하실 수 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관리운영실, 여기서 기숙사 생활에 관련된 내용들을 모두 관, 어, 기숙사 생활과 관련한 뭐 질의, 질문사항이라던가 모두 다 안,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옆에 체력 단련실이 있습니다. 체력 단련실에 들어가 볼까요? 안쪽까지 보시면 굉장히 넓고 많은 운동기구가 있어서 학생들이 정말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용해 보신 적 있나요?
안타깝게도 저는 제가 사용할 때는 코로나 여기 체력 단련실은 삼월 달부터 개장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그리고 여기 들어오시다 보면 어, 엄청 많은 운동기구들, 그리고 여기에는 인바디 측정기가 있습니다. 이 숭실대학교 기숙사 체력 단련실은 오전 일곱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 이용이 가능하고 주말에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기숙사생들 중에서도 선착순, 선착순으로 이용 가능하니까 공지사항에 올라오실 때를 잘 참고하셔야겠죠? 체력 단련실에서 이렇게 나오시다 보면 왼쪽에는 후문이 있고 오른쪽에는 기숙사 식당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여기는 기숙사 자율학습실인데요. 기숙사생들이 어, 이용할 수 있는 공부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는 어, 이십사 시간 운영하고 기숙사생들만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카드키를 꼭 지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여러, 가-, 여러 사람들이 같이 생활하는 곳이다 보니까 한 곳에 자기 물품을 오래 놔두는 행동을 하면 안 되겠죠. 여기에 자율학습실 관련한 내용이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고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다목적실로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기숙사생들이, 어, 스터디 모임이나 이런 미팅 등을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다목적실인데요. 여기를 이용하시려면 하루 전에 운영실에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넓은 곳으로 햇빛도 잘 들어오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자, 이렇게 오늘 기숙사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렸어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이 평소에 가지고 계셨던 기숙사에 대한 궁금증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전 이만 사라지겠습니다. 안녕!